인간 뽀로라고 불리는 유형, 오늘은 인싸라고 불리는 유형, 이 친구로 두고 싶은 유형 중 1위가 아닐까라고 생각하는 유형인 ESFP에 대해서 말해보고자 하는데요. MBTI 중에서 ES가 외향적인 유형 중에서도 외향적이라고 하죠. 왜 그러냐면 에너지가 외부로 향하는 면이 있고 또 현실적인 감각에 초점을 맞춰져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ES 유형이 가장 외향적이다 라고 불리는데요. 또한 이 T보다는 F가 더 외향적이라고 하죠. T는 이 논리, 분석에 초점을 맞춰져 있거든요. 이러다 보니까 어떤 형식으로 대화를 이어나가냐면 이 맞냐 틀리냐 형식이 강해요. 그래서 결론은 뭔데? 이런 느낌이 바로 T적인 느낌이죠. 때문에 대화를 할 때도 자칫 나도 모르게 상처를 주거나 상대방의 감정을 생각하지 못하고 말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유명한 밈이 있잖아요. 이런 밈이 생겨난 이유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그렇다고 봐요. 공감, 배려, 존중보다는 이 상황을 바라볼 때 실질적으로 해결하는 면에 초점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는 호불호가 갈리는 면이 있다? 이렇게 느낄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지만 F는 인류애적인 면이 강한데요. 이 사람을 사랑하고 관계를 맺을 때 행복을 느껴요. 그래서 이 사람을 상대할 때 이해하고 배려하는 점이 더 있는 거죠. 이 정답이 중요한 것보다는 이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해주고 공감해주는 행동을 하는 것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F의 성향을 가지고 있는 ESFP가 이 외향적인 사람들 중에서 가장 외향적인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ESFP는 대표적으로 비디오가 안 빈다고 하죠. 이 옆에 있으면 계속 계속 조잘조잘 말을 하는 거예요. 사실 이런 사람이 술자리에서 꼭 필요한 사람이죠. 술자리에서 ESFP가 등장하는 순간 그 술자리는 거의 뭐 댄스 파티가 될 수도 있어요. 이 사람과 친해지기 위해서는 먼저 말을 거는 것이 중요하잖아요. ESFP는 이런 것에 있어 거리낌 없이 하는 면이 있는데요. 별로 안 친한 사람들이랑 만나도 어느새 시간이 좀 지나서 보면 서로 엄청 친하게 되어 있곤 하는 거죠. 워낙 사람들과 관계를 잘 맺는 성향이다 보니까 여기저기 다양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곤 합니다. ESFP는 이 사람들한테 재미를 주면서도 눈치 하나는 정말 빨라요. 선 넘는 행동이나 상대방의 감정을 잘 파악해서 행동하는 거죠. 특히나 ESFP는 사람에 대해서 잘 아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현실에서 다양한 사람을 직접 만나보고 경험해봐서 그런 거라고 봐요. 막 논리적으로 상황을 분석하고 이론적으로 배운 것보다는 현실에서 직접 경험해보고 자기가 스스로 터득했을 확률이 높다는 거죠. 리액션도 좋고 재미도 있는데 눈치도 있다? 그러면 사실 끝난 거죠. ESFP가 사람들한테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또한 이 패션이나 외모에 관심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옷이 어떻게 보면 자기 자신을 꾸미는 것에 있어 중요한 부분 중 하나죠. ESFP는 대표적으로 자극을 추구하곤 하는데요. 옷을 구매할 때도 좀 다른 면이 있어요. 더 즉흥적일 수 있습니다. 옷을 구매할 때 NJ의 성향을 가졌다면 옷의 디자인 이외에도 이 가격이 괜찮은가? 재질은 어떤 거지? 이런 거를 면밀하게 본 다음 구매를 할 수가 있는데 이 SP의 성향을 가졌다면 좀 더 감각에 초점을 두고 있거든요. 옷을 봤을 때 어? 저거 그냥 내 옷인데?
저거 그냥 내 거다 하면 바로 그냥 뒤없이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이런 면만 보면 사람이 좀 단순한 면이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사실 어느 정도는 그런 면이 있다고 봅니다. 복잡하게 생각하는 것보다는 현실의 자극에 좀 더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봐요. 하지만 ESFP 나름대로 고민도 있고 진지할 땐 진지한 면이 있습니다. 다만 그런 면들이 다른 유형보다는 깊게 들어가지 않는다고 생각하는데요. MBTI NA 유형의 경우가 생각이 깊은 타입이죠. 먼 미래를 생각하고 끊임없이 머릿속에서 생각을 하는 건데요. 생각이 많으면 좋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사실 생각이 깊어지면 사람이 좀 부정적으로 변하는 경향이 있어요. 본능적으로 사람은 부정적인 것을 좀 더 강하게 느끼는데요. 10만 원을 얻은 것보다 10만 원을 잃은 것이 고통의 크기가 더 크다고 하죠. 그럴 때에는 오히려 그냥 상황을 단순하게 보는 것이 현명하게 행동하는 것일 수 있어요. 10만 원을 내가 왜 잃었을까? 아, 내가 뭘 잘못했지? 나 멍청인가? 이렇게 생각이 깊어지는 것보다 아깝긴 하지만 뭐 어때? 다시 벌지 뭐. 이렇게 행동하는 것이 오히려 현실적으로 봤을 때 현명하고 똑똑하게 행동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이런 면 때문에 ESFP는 이 스트레스에도 굉장히 강한 면이 있는데요. 뭔가 안 좋고 부정적인 일이 있어도 한숨 자고 일어나면 괜찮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웬만하면 금방 다시 회복을 하는 거예요. 다만 정말 깊은 고민이나 생각들은 혼자만 알고 있거나 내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소수한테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연애에서 ESFP는 대표적인 사랑꾼이라고 불리우죠. 자기가 해줄 수 있는 부분을 최대한 해주려고 하는데요. 한마디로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아까도 말했듯 인류애가 넘치는 성향이에요. 사랑을 주고받고 하는 것에 행복을 크게 느낍니다. 이 사랑을 시작하게 되면 상대방을 위해 헌신하는 경우도 많아요. ESFP는 정도 많고 애교도 많아서 인기가 많은 유형이라고도 하죠. 약간 금사빠 기질도 있다고 보는데요. 현실적인 자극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보니까 ESFP가 마음에 드는 상대방이라면 천천히 ESFP한테 호감 표시만 해도 어느새 보면 서로 관계가 진전이 돼가고 있을 수도 있어요. 이 외모가 좋거나 능구렁이 같은 사람한테 관심이 간다고 보는데요. ESFP는 호기심이 많은 유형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도대체 어떤 사람일까? 라고 궁금증을 일으킨 사람한테 계속 관심이 생길 확률이 높다고 봅니다. 실제로도 그런 사람이 보인다면 먼저 다가가는 면도 있고요. 특히나 어른스러운 면을 가진 사람한테 좀 관심이 생길 수 있어요. ESFP는 약간 천진난만한 어린아이 같은 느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나와 다른 면을 가진 사람한테 끌릴 수 있습니다. 다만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ESFP는 이 현실적인 면에 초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만약 대화의 주제가 철학적인 면이나 먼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은 다소 안 맞을 수 있어요. ESFP한테 그런 이야기들은 지루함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현실에 재밌는 것이 이렇게나 많은데 굳이 먼 미래를 생각해야 되냐는 것이죠. 그래서 대화를 할 때 만약에 연인이 NA 유형의 사람이라면 서로에 대한 이해와 존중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또한 ESFP는 워낙 자유로운 삶을 지향하다 보니 하나하나 계획을 세우며 행동하는 것은 잘 안 맞을 수 있는데요. 이럴 때는 그냥 ESFP를 믿어준다면 알아서 잘 행동하기 때문에 이런 것을 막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고 봐요. 사실 ESFP는 워낙 공감이나 배려가 뛰어난 상황이에요. 그래서 연애를 잘하는 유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즉흥적이면서 순수한 면을 가진 성향이 바로 ESFP를 대표하는 매력이라고 봅니다. 천진난만한 어린아이 같은 모습을 보면 왠지 모르게 저절로 기분이 좋아지곤 하죠. 그런 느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다가온다면 쉽사리 거부할 수가 없죠. 이 거부하기 힘든 매력을 가진 것이 바로 ESFP라고 봅니다. 여기까지 ESFP의 연애에 대해서 말해봤고요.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